아니, 전병우 선수는 작년 시즌, 일 년 시즌 동안 굉장히 극적인 홈런이 굉장히 많았어요.
네. 맞아요. <laughs> 네.
큰 거 한 방을 바랬는데 이 선수를 보면 제 선수 생활을 보는 것 같아가지고 뭐, 근데 뭐 안우진 선수의 눈빛이 워낙 간절했고 정말 결의에 차 있었기 때문에 사 차전 끝나고 저희가 사 차전 고척에서 이기고 다음날 쉬는 날 이제 예, 결정을 한 거죠.
네. 어, 네. 어. 음. 음. 음.
예.
네.
제주도로 이제 그 마무리 훈련을 내려간 상태에서 제가 이제 연락을 받았었고, 며칠의 어떤 고민할 시간도 예, 굉장히 사치처럼 느꼈던 그런 시기였던 것 같아요.
음.
그때가.
한국 시리즈 일 차전 선발이 이제 안우진 선수였는데 이것도 완전 예상하지 못한 일이 또 벌어지죠. 이럴 때 물집 터져서 이렇게 되는 상황은 전혀 그 시나리오에도 없었을 거 아닙니까?
그 뭐, <laughs> 네. 어, 저희가 일 년 시즌을 치르면서 뭐 상대 일, 뭐, 뭐 외국 용병 투수들과 밀리지 않고 또 저희가 성적을 제일 좋게끔 우리가 이끌고 온 데 대해서는 안우진 선수의 지분이 굉장하다고 저는 뭐 기자분들한테도 이제 누누이 말씀을 드렸듯이 저희가 제일 믿고 강한 투수가 안우진 선수였기 때문에 일 차전 선발을 내보냈는데 어, 의도치 않은 그런 계획들이 이렇게 벗어나고 또 변수가 또 발생하는 바람에 안우진 선수의 그 손가락 부상이 지금 생각해보면은 또 다른 선수들의 어떤 투지를 또 불태우지 않았나, 한편으로는 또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
음. 네. 음. 음. 네.
예, 또, 어, 우리 또 제일 강한 투수가 다쳤으니 우리가 더 합심해서 한번 더 해보자라는 그런 마음들이 좀 더 모여서 또 저희가 좀 힘을 발휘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음, 어, 네.
보고 있습니다.
어, 네. 또 전병우 선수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<laughs> 일 차전 때, 일 차전 때, 네, 네.
예, 예, 예.
전병우 선수가 물론 아까도 또 그 똑같은 건가요? 연습 때 컨디션 좋아 보여서 <laughs> 대타 카드로 쓰신 건가요?
그, 아니, 전병우 선수는 작년 시즌, 일 년 시즌 동안 굉장히 극적인 홈런이 굉장히 많았어요.
네. 맞아요. <laughs> 네.
저도 모르게 그때 뭐 마지막 그 구 회 공격 때에는 정말 <laughs> 기도하는 마음으로 큰 거 한 방을 바랬는데 이 선수를 보면 제 선수 생활을 보는 것 같아가지고 뭐 주전은 아니지만 팀에 굉장히 또 필요한 선수고 어, 내가 어느 수비 위치를 갖다 놓던 굉장히 안정적이고 믿음이 가는 그런 선수고, 저희가 이제 일 년 시즌을 치르면서 이런 선수들이 많아야지만 운영하기가 좀 편했는데, 앞서 말씀드렸듯이 또 시즌 중에 또 굉장히 또 극적인 또 끝내기 안타도 치고 홈런도 치고 그랬기 때문에 그걸 한번 기대하고서 이렇게 내보냈던 게 또 결과가 좋아가지고 저까지 너무 그건 그 장면 또한 저도 평생 잊혀지지 않을 그런 장면인 것 같습니다.
네. 어, 네. 어. 음. 네.
정말 뭐 내일이 없-, 없이 싸웠던 그 정말 그 마지막 전투였던 그런 기억이 남는 것 같아요.
어, 네. <laughs> 네.
모든 스포츠는 최고, 최고의 큰 감동은 그 의외성인 것 같아요.
어, 맞아요.
예, 의외성.
맞아요. 네.
그것 때문에 많은 팬분들이 열광하고, 어, 감동하고 많은 것을 또 느끼고 또 희망을 얻고 그러는 것 같은데, 저희 팀 역시 뭐 작년 시즌 많은 분들이 뭐 강팀으로 분류를 하지 않고 이제 어렵다는 그런 예측을 하셨는데, 또 저희가 또 작년에 성적을 냈다고 또 올해 또 큰 기대를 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, 그 예측 또한 또 저는 지금 또, 또 부담이거든요.
음. 음.
예, 반대로 예, 그 기대에 부응하기보다는 또 서로 저희가 어떻게 플레이를, 하-, 플레이를 하고 어떻게 해야지 만족을 하느냐에 대해서 그게 더 중요한 것 같아가지고, 어, 그 부분을 좀 채우기 위해서 좀 노력을 하고 있고요.
<laughs> 네. 네. 음. 아, 네.
많은 분들이 저희 팀의 그런 의외성이나 불확실성을, 어, 확신으로 바꾸는 그런 장면들 때문에 많이 응원해 주시고, 어, 좋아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.
음. 음. 이, 삼 차전은 이제 패했잖아요.
예. 예.
네, 그거 그렇게 하면서 사 차, 사 차전을 맞이하는 심정은 좀 어떠셨어요?
아, 제가 또 작년 얘기 또 시즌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, 이 에스에스지 경기가 시즌 때 페넌트 레이스 때 모든 경기가 다 전부 다 아슬아슬하게 졌거든요.
음.
구 회 역전패, 뭐 구 회 뭐 끝내기 패, 그러니까는 대등하게 가다가 항상 구 회 이렇게 지고 이래, 이래서 한국 시리즈 마찬가지, 이 차전, 삼 차전 마찬가지거든요.
네, 네, 그렇죠.
또 이 차전 또 저희가 폰트 선수도 일찍 무너뜨릴 수 있었는데, 어, 거기에 무사 만루에서 이제 병살타 나오는 바람에 대량 뭐 득점에 실패하고 또 분위기를 넘겨준 장면, 그리고 또 이제 삼 차전에서 저희가 또 좋게 나가다가 이제 그 홈런을 맞은 장면, 이, 이런 것 때문에 그런 한두 가지 그 굉장히 작은 부분 한 부분 때문에 저희가 승리를 놓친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고, 그, 그건 역시 또한 승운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음, 음, 음. 네. 음.
저희는 선수들 나름대로 계획을 다 짜고 최선을 다했지만은 거기에 결과가 안 좋았을 뿐이지, 뭐 선수들은 거기에 자기 본인의 그 계획대로는 잘 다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음. 네.
예.
사실 그 사-, 계속해서 이제 안우진 선수 물집 상태에 대한 궁금증이 많이 있었고, 뭐 감독님도 누구보다 가장 <laughs> 많이 챙겨서 관찰하셨겠죠. 오, 오 차전 선발로 좀 위험하지만 그래도 안우진을 쓸 수, 안 쓸 수가 없어서 올리시, 올리셨던 건가요?
기자분들한테는 연막탄 폈습니다.
<laughs> 아, 진짜요?
예, 안 될 것 같다, 안 될 것 같다 했는데, 안우진 선수가 이틀 전에, 그러니까는 사 차전 당일날, 사 차전 당일날 고척에서 괜찮을 것 같다, 던질 수 있다라는 의사를 강력하게 표시를 했어요.
<laughs> 아, 진짜. 음. 네.
어, 벗겨지더라도 던지겠다.
네.
그래서 제가 봐서는 그때 안 될 것 같았거든요.
근데 뭐 안우진 선수의 눈빛이 <laughs> 워낙 간절했고 또 결의에 차 있었기 때문에 사 차전 끝나고 저희가 사 차전 고척에서 이기고 다음날 쉬는 날 이제 예, 결정을 한 거죠.
음. 음. 음.
예.
네. 그래서 나와서 정말 호투를 했죠. 물론 끝날 때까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감독님 입장에서는 조금 아 이거 좀 안정권에 들어간다라고 생각 혹시 하셨을까요?
음, 저는 이 작년 그 포스트 시즌 치르면서 구 회 끝날 때까지 안, 그 마음을 놓았던 적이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.
어, 네.
예. 안우진 선수가 호투를 펼쳤었고 저희가 점수 차이 있었지만은, 어, 에스에스지 선수들 제일 상대하기 버거웠던 점은 경험치예요.
어.
예. 워낙 노련한 선수들이 많았기 때문에 또 김강민 선수는, 어, 시즌 중에는 이렇게 뭐 타율면이나 뭐 모든 게 좋지 않았지만은 상대적으로 또 저희 팀만 또 강했었고 워낙 또 큰 게임에 강한 선수였기 때문에 예, 예.
음. 네. 일 차전 때도 또 홈런을 쳤었고, 네.
에스에스지 선수들한테 어떤 제일 큰 부담감이라고 하면은 그런 경험치가 저희가 상대하기가 제일 큰 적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예, 생각됩니다.
음.
예.
어, 네.
제일 큰 소득은 일단 저희 팀 어린 선수들이 어, 만원 관중 앞에서 그렇게 큰 경기 또 그런 굉장히 중압감이 큰 경기를 치러냈다는 부분이 굉장히 큰 부분이거든요.
음. 네.
예. 그런 경기를 통해서 많은 어린 선수들이 또 성장했을 것이고 많이 또 느꼈을 것이고, 예, 그 부분에 대해서 또 올 시즌부터는 또, 또 다른 면을 또 그라운드에서 또 펼칠 것에 대해서는 전 굉장히 기대가 큽니다.
네. 근데 사실 오 차전 이렇게 역전패를 하고 나면 이제 경기 육 차전 남았는데 거의 분위기는 이렇게 넘어갔단 말이에요. 바깥에서 봤을 때는. 감독님은 어떠셨어요?
제가 오히려 오 차전 끝나고서 기운이 빠지긴 빠졌는데 그래도 그렇게 뭐 좌절하거나 뭐 그렇, 그랬 기억은 아니, 그랬던 기억은 없던 것 같아요.
네.
선수 역시 다음날 후-, 운-, 운동장 나와서 훈련, 훈련하는 모습 보고 저 깜짝 놀랐거든요.
어, 네.
예. 오히려 더 편안한 상태에서 또 저 더 즐겁게 훈련을 임하는 거 보고 이정후 선수가 말했듯이 이 정말 이 축제, 이 큰 게임을 지금 선수를 즐기고 있구나라는 그런, 어, 감명을 좀 받았고, 예.
음.
어린 선수들 역시, 어, 전날에 어떤 패배에 좀 연연하지 않고 그런 게임을 준비하는 모습을 보고 한층 더, 더 성숙했다는 그런 모습을 받아가지고 굉장히 또 뭐 저희가 승-, 승리는 놓쳤지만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얻은 소득이 굉장히 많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.
뭐 결과는 저희가 뭐 우승은 놓쳤지만은 그래도 선수들이 준비한 그런 플랜대로 이제 그라운드에서 최선을 다해주고 또 이제 그런 부분을 원 없이 다 펼쳤기 때문에, 뭐 원 없이 싸웠기 때문에 승패를 떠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예, 만족하고 있습니다.
네.
예.
어, 네. 아, 이제 선수, 그러니까 선수 때 사실 아까 감독님 그 은퇴 선수 생활, 아까 전병우 선수 얘기하면서 잠깐 언급을 하셨는데 아쉬움이 많이 남으셨어요.
아마추어의 그 화려한 것을 안고서 프로 입단을 하고, 하고 많은, 어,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면서 입단을 했는데 이제 마지막 선수의 마지막이 조금 안 좋게 아니면은, 어, 본인이 아닌 타인에 의해서 이제 은퇴를 했으니까 누구보다 좀 더 이제 가슴이 아픈 건 사실입니다.
음, 음. 네, 네, 네. 어, 네.
예. 그런 부분이 오히려 지도자 생활을 하면서 선수한테 많이 그런 부분들, 아쉬웠던 부분들이 선수들이 후회 없이 할 수 있도록 옆에서 좀 어떻게 하면 도움이 될까라는 걸 좀 더 공부하고 연구했던 것이 제가 또 지도자 생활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.
음.
예.
어, 네. 전력분석원 처음에 히어로즈 창단하면서 그걸 맡, 그, 그 자리가 처음부터 그냥, 아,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신 거예요? 아니면 어떻게 해서 그렇게 그 자리를 를 아, 가게 되신 건지요?
제가 구십칠 년 십이월 달 부산 서귀포 앞바다 그 팔각정에 앉아서 전화상으로 <laughs> 은퇴 소식을 받아, 은퇴 소식을 접했고, 아, 굉장히 그때 뭐 받아들이기 힘들었지만은 그래도 지도자에 대한 생각은 하고, 항상 하고 있었기 때문에 구단에서 먼저 이제 전력 분석을 제의를 했었고, 제가 지도자를 하-, 함에 있어서 굉장히 큰 부분을 차지할 것 같고 앞으로에 대해서 이제 큰 도움이 될 것 같다라는, 어, 판단하에 수락을 했고, 구십팔 년 일 년 동안의 그 원정 전력 분석 생활이 제 지도자 생활에 있어서는 굉장히 큰 부분을 차지한 거는 사실입니다.
어떻게? 아. 음, 음. 예. 음. 팔각정 <laughs> 얘기 좀, 좀 더 해주세요. 왜 거기 계셨던 거예요?
그때 이제 구십칠 년도 이제 현대 매각, 예, 현대 유니콘스 매각에 앞서서 구단이 굉장히 좀 시끄러운 상태에 있어서 많은 선수들의 뭐 연-, 연봉 삭감과 정리 대상에 있어서 굉장히 시끄럽고 좀 어려운 상황이었었는데, 그중 그 서-, 저도 이제 그, 그 선수들 축에 끼었었고, 제주도로 이제 그 마무리 훈련을 내려간 상태에서 제가 이제 연락을 받았었고, 며칠의 어떤 고민할 시간도 예, 굉장히 사치처럼 느꼈던 그런 시기였던 것 같아요.
그렇죠. 네. 예, 예, 예. 네. 음.
그때가 현대에서 어떤 선수의 마지막 불꽃을 태우고 싶은 그런 저 개인적인 욕심 때문에, 어, 현대로 이적을 해서, 근데 역시 마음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. 예. 어, 개막 앞두고 이제 허리 부상이 또, 또 재발되고, 어, 저의 모든 계획은 부상 때문에 예, 의도치 않게 뜻대로 다 이루지를 못했습니다.
아.
예. 그래서 더, 어, 아쉬움이 많이 남고, 어, 지도자로서 어떻게 해서든지, 어, 선수들한테 도움을 주고 싶고 도움이 되겠다는 그런 다짐이 제가 지금 그 지금까지 좀 이 지도자 생활하는 데서 큰 힘이 됐던 것 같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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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서 정말 많은 선수들이 또 성장을 했어요. 뭐 서건창, 박병호 선수도 있었고, 그리고 특히나 이제 강, 강정호, 그다음에 김하성, 김해, 지금 이후지만, 한참 이후지만 그런 유격수 라인도 굉장히 대단했었고요. 수비의 강점을 가-, 보인 부분이 감독님의 선수 생활과도 연결이 있을까요?
선수 시절에 이제 수비를 뭐 잘했다기보다는 그냥 뭐 안정적인 수비를 했다, 이 평가는 많이 받았던 것 같은데, 지금도 생각해보면 선수한테 기술적인 향상, 기술 향상을 에 많이 도움이 됐던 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.
네. 음. 네, 네.
어떤 경험치를 입혀주고 어떻게 하면은, 어, 정상적인 플레이를 많이 할 수 있느냐에 대해서 많이 대화를 주고받고 했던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 어, 네.
어, 예를 들어서 이제 게임 중에 실수하는 거는 되돌릴 수가 없거든요.
음, 음.
그거를 미리 예방은 할 수 있고. 근데 코치가 그런 자리인 것 같더라고요.
음.
어, 모든 가능성을 열어놓고 플레이, 그러니까 나올 수 있는 플레이에 대해서 미리 예방을 할 수 있는 자리가 이제 코치인 자리인 것 같아요.
음.
지나간 걸 가지고 혼낼 수 있는 건 아무나 다 할 수가 있는데, 그 일어나지 않을 일에 대해서 대비를 할 수 있는 게 코치가 할 역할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.
음. 네.
게임 아무리 지금 중요한 순간에 지금 실수했다고 들어와가지고 손가락질하고 혼내는 거는 그건 아무 소용이 없는 그런 행동이니까는.
네.
지금도 뭐 많은 코치님들이 어, 공부도 많이 하고 선수들과 호흡하기 위해서 그 노력을 하는데, 그때보다는 또 지금이 또 더 한층 더 발전이 된 것 같습니다.
음.
그런 부분에 대해서.
네, 네. 음.
선수 그때 저까지 만약에 나가게 되면은 선수들이 먼저 걱정이 됐었고 팀이 더 흔들릴 것 같다는 그런 뭐 판단 하에 우선적으로 선수들을 생각하고 제가 계속 뭐 선수들만 보고 계속 저희가 이 자리를 뭐 지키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어, 네.
예.
네.
이정후 선수가 그 자리를 대신해서 이제 미국 캠프를 갔던 것이 이 선수가 선수 생활하는 데 있어서 성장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변환점 아니면은 뭐 굉장히 큰 부분을 저는 차지, 차지했다고 이렇게 예, 보고 있습니다.
네. 음. 네, 감독님한테 <laughs> 히어, 히어로즈란?
제 그냥 그 명찰인 것 같아요. 그냥 집인 것 같고 그냥 제 명찰인 것 같아요.
어.
음.